배영은 등을 대고 누운 상태에서 하는 영법이기 때문에 등, 어깨 근육을 집중적으로 사용합니다. 평소에 잘 쓰지 않는 후면 등 근육, 그리고 광배근, 승모근 이렇게 강화하는데 정말 효과적이에요. 우리는 보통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많이 사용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앞으로 좀 구부정한 자세가 되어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 배영은 이런 자세를 잡아주는데도 도움이 되는데요. 배영은 또 호흡이 비교적으로 좀 편한 편이라 지치지 않고 또 오랫동안 할 수 있고 이런 중강도 이상의 운동이 가능합니다. 30분 정도 했을 때 대략 250에서 350 칼로리를 소모할 수 있다고 해요. 배영을 하는 효과적인 팁으로는 먼저 바디 라인이 정말 중요합니다. 몸이 물 아래쪽으로 처지지 않도록 우리 복근에 힘을 주고 물 위에 누워있는 자세를 잘 유지해야 하는데요. 마치 우리가 좀 단단한 침대 위에 편안하게 누워있는 것처럼 몸을 수평을 이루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. 또 팔 회전이 배영의 핵심인데요. 뒤쪽으로 팔을 넘길 때 팔꿈치를 펴고 부드럽게 들었다가 올렸다가 물을 끌어당기는 그런 스트로크 동작이 중요합니다. 일정하게 리듬감을 가지고 팔을 회전시키는 연습을 해주시면 좋습니다.